현장에서 발로 뛰는 부동산 인플루언서 정선 삼성부동산입니다. 정선토지 지상권 주택을 드론으로 촬영하고 있네요. 지목은 철도용지로 180제곱미터 54평 주택 40제곱미터 약 12평 시골집 주택으로 내부는 리모델링한 지상권 주택입니다. 토지 임대료는 연 10만원으로 등기된 지상권 주택으로 기차역, 선평역, 도보 5분 거리, 낙동 삼거리에서 지장천 건너에 양지 바른 곳입니다. 주변으로는 시골 농가가 약 30호 정도 자리하는 마을에 자리하는 지상권 주택입니다. 주택 뒤로 8 내지 10평 정도 채전밭으로 사용할 수 있고 주택 앞으로 승용차 기준 2대 정도 주차 공간도 가능. 광역상수도 사용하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산골 마을에서 동네 분과 어우러져 시골 생활하고자 하는 분께 추천드리는 시골 주택입니다. 그럼 드론 서클로 촬영하면서 내려다 모습으로 뒤에는 주택 외부 모습과 내부 모습을 동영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현장 답사
시작하겠습니다. 주택 외부 모습부터 촬영하고 내부 모습까지 천천히 돌아보면서 살펴보실까요? 주택 앞으로 승용차 기준 2대 정도 충분하고요. 옆으로 주택 외부 모습을 살펴보고 있는 중입니다. 주택 뒤로 약 8 내지 10평 정도 채전밭으로 충분한 공간이 나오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모습. 주택 외부 모습을 살펴보고 주택 내부 모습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혼자 거주하기 충분한 약 12평 되는 공간에 방일, 주방 겸 거실 화장실로 이루어진 주택으로 주변으로 농가가 마을로 형성된 산골 마을로 조용하게 거주하고자 하는 분께 강추합니다. 주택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 모습을 촬영하겠습니다. 원룸 형식으로 방 하나, 거실 겸 주방이 생각보다 정말 크게 나온 모습이고 주택 내부의 화장실을 갖추고 있는 시골 주택입니다. 등기된 주택으로 대지 180제곱미터 54평으로 건축 면적은 40제곱미터 약 12평 되는 원룸 형식의 지상권 주택입니다. 임대료는 연 10만원 지불하면 되고 주택 전체를 리모델링한 지 얼마 되지 않아요. 매매 금액은 3천만원 절충불가입니다. 상담 문의는 033-563-4815. 그럼 이것으로 주택 외부 모습과 내부 모습을 안내하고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